마동석이 왜 무릎 꿇었을까? 대장금 이영애가 왜 패배했을까? 검증된 흥행 보증 수표 두 장이 KBS 주말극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다. 팔 점 일 퍼센트가 이 점 사 퍼센트가 되는 충격적인 순간을 목격한 방송가는 충격에 빠졌다. 그리고 지금 모든 시선이 한 사람에게 쏠렸다. 팔 년 전 백일의 낭군님으로 사극 역사를 다시 쓴 남지현. 그녀가 은애하는 도적님아를 들고 전장에 섰다. 과연 케이비에스의 저주를 깰 수 있을까? 남지현은 지난 주말 케이비에스 투 새 토일 드라마 은애하는 도적님아를 통해 시청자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이 작품은 어쩌다 도적이 된 여인과 그녀를 쫓던 조선의 대군이 영혼이 바뀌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로맨틱 코미디 사극이다. 남지현은 낮에는 의녀로 밤에는 도적으로 이중생활을 하는 홍은조 역을 맡았고 신예 문상민이 도월대군 이열 역으로 호흡을 맞췄다. 이 드라마가 방송 전부터 점점 더 업계의 주목을 받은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 남지현이라는 이름 석자가 사극 팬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기 때문이다. 그녀는 이천십팔 년 티비엔 백일의 낭군님으로 사극 장르에서 신드롬을 일으킨 주인공이다. 당시 이 작품은 최고 시청률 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티비엔 월화 드라마 역대 최고 시청률 일 위라는 기록을 세웠고 지금까지도 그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다. 백일의 낭군님의 성공은 단순히 숫자로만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다. 기억을 잃은 왕세자와 평범한 여인의 사랑 이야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남지현은 홍심이라는 캐릭터를 통해 사극 로맨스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연기와 도경수와의 완벽한 케미스트리는 작품의 성공을 이끈 핵심 요소였다. 이후 남지현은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 출연했지만 사극 팬들은 줄곧 그녀의 사극 복귀를 기다려왔다. 그리고 팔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남지현이 다시 한복을 입고 돌아온 것이다. 은애하는 도적님아는 그녀의 사극 컴백작이자 케이비에스가 주말극 부활을 위해 꺼내든 승부수였다. 첫 방송 결과는 고무적이었다. 이 회는 사 점 삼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고 이 회에서는 사 점 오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다. 최근 지상파 드라마 시청률을 고려하면 나쁘지 않은 출발이었다. 함영걸 연출이 남지현을 캐스팅한 이유는 명확했다. 그는 남지현을 믿고 보는 배우라고 표현하며 홍은조라는 캐릭터가 요구하는 다양한 스펙트럼을 소화할 수 있는 배우가 많지 않다고 설명했다. 의녀로서의 차분함과 도적으로서의 당당함, 그리고 영혼이 바뀐 후의 혼란스러움까지 모두 표현해야 하는 복잡한 캐릭터였다.
남지현은 단단하면서도 섬세한 연기로 은조를 완벽하게 살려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문상민과의 호흡도 신선한 볼거리를 제공했다. 베테랑 배우와 주목받는 신예의 만남은 예상보다 훨씬 좋은 시너지를 냈다. 영혼이 바뀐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코믹하면서도 로맨틱했고 시청자들은 이들의 관계 발전에 기대감을 드러냈다. 특히 문상민은 데뷔 얼마 안 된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남지현과의 연기, 호흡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가능성을 입증했다. 하지만 은애하는 도적님아가 짊어진 짐은 단순히 좋은 작품을 만드는 것 이상이었다. 이 드라마는 KBS 주말극의 명예를 회복해야 하는 임무를 부여받았다. KBS 주말극은 한때 한국 드라마의 자존심이었다. 가족이 함께 모여 앉아보는 주말 저녁 시간대 케이비에스는 항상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다. 하지만 그 영광은 이제 과거의 이야기가 되어버렸다. 케이비에스는 지난해 팔월 주말 미니시리즈를 새롭게 편성하며 부활을 꿈꿨다. 첫 작품으로 마동석 주연의 트웰브를 내세웠다. 마동석은 한국 영화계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배우 중 한 명이다. 그의 이름만으로도 관객을 극장으로 끌어모을 수 있는 흥행 보증 수표였다. 드라마로의 복귀작이라는 점에서도 화제성이 충분했다. 트웰브는 일 회 방송에서 팔 점 일 퍼센트라는 나쁘지 않은 시청률로 출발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었다. 시청률은 매회 하락했고 결국 최종회에서는 이 점 사 퍼센트라는 참담한 수치로 막을 내렸다. 마동석의 네임밸류도 탄탄한 제작진도 시청자들의 마음을 붙잡지 못했다. 작품의 완성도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더 충격적인 실패는 그 다음에 찾아왔다. 이영애 주연의 은수, 은수 좋은 날이 방송되었다. 이영애는 대장금으로 아시아 전역을 사로잡았던 레전드 배우다. 그녀의 복귀작이라는 사실만으로도 엄청난 기대를 모았다. 특히 반려동물을 소재로 한 따뜻한 이야기라는 점에서 주말극에 어울리는 작품이라는 평가도 있었다. 하지만 은수 좋은 날 역시 시청률에서 참패했다. 이영애라는 거대한 이름도 시청자들을 티비 앞으로 불러오지 못했다. KBS 주말극은 두 번 연속 실패하며 존재 이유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에 직면했다. 업계에서는 케이비에스가 주말극 편성을 아예 폐지할 것이라는 소문까지 돌았다. 이런 상황에서 은애하는 도적님아가 출격했다. 남지현은 마동석이나 이영애만큼 거대한 스타는 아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두 선배가 가지지 못한 무기가 있었다. 바로 사극에서의 검증된 흥행력이었다. 백일의 낭군님의 성공은 운이 아니었다. 남지현은 사극이라는 장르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
은애하는 도적님아의 초반 반응은 희망적이다. 시청률도 중요하지만 더 주목할 만한 것은 넷플릭스에서의 성과다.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에 공개된 첫 주 만에 일 위와 이 위를 오가며 강력한 흥행 가능성을 보여줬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청자들도 이 작품에 주목하고 있다는 의미였다. 넷플릭스에서의 인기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오티티 플랫폼에서 경쟁력을 입증한 작품은 입소문을 타고 지상파 시청률로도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특히 젊은 시청자층이 먼저 작품을 발견하고 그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더 넓은 연령대로 확산되는 패턴이 최근 드라마 시장의 특징이다. 드라마의 내용도 주목할 만하다. 영혼 바뀜이라는 판타지 요소는 사극의 새로운 재미를 더했다. 남성의 영혼이 여성의 몸에, 여성의 영혼이 남성의 몸에 들어가면서 벌어지는 코믹한 상황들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했다. 동시에 두 사람이 서로의 삶을 경험하며 이해하고 성장하는 과정은 감동적이었다. 홍은조라는 캐릭터는 전형적인 사극 여주인공과는 달랐다. 그녀는 생존을 위해 도적이 되어야 했고 낮에는 의녀로 일하며 이중생활을 했다. 약하고 보호받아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고 살아가는 강인한 여성이었다. 이런 캐릭터는 현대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기에 충분했다. 도월대군 이열도 흥미로운 인물이다. 왕실의 일원이지만 권력에는 관심이 없고 정의를 추구하는 인물로 그려진다. 그가 은조의 영혼이 들어간 자신의 몸과 마주하며 겪는 혼란과 성장은 드라마의 중요한 축을 이룬다. 제작진의 노력도 눈에 띈다. 사극 특유의 무거운 분위기를 벗어나 밝고 경쾌한 톤을 유지하면서도 시대극으로서의 품격을 잃지 않으려 애쓴 흔적이 보인다. 의상과 소품 세트 등에서 정성이 느껴지고 액션씬과 코믹씬의 조화도 적절하다. 하지만 아직 낙관하기는 이르다. 드라마는 이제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 초반의 신선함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 스토리가 중반 이후에도 탄탄하게 이어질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한다. 시청자들의 관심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느냐가 이 드라마의 성패를 가를 것이다. 케이비에스 입장에서 은애하는 도적님아의 성공은 절실하다. 이 작품마저 실패한다면 주말극 편성 자체를 재고해야 할 상황이다. 지상파 방송의 위기가 계속되는 가운데 주말 황금 시간대를 지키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넘어 실질적인 생존의 문제가 되었다.
드라마 업계 전체도 이 작품의 행보를 주시하고 있다. 사극이 여전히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장르인지, 로맨틱 코미디 사극이라는 혼합 장르가 경쟁력이 있는지 검증하는 시금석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은애하는 도적님아의 성공은 비슷한 기획을 준비 중인, 중인 다른 제작진들에게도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다. 남지현도 이 작품에 많은 것을 걸었을 것이다. 백일의 낭군님 이후 팔 년 그녀는 다양한 작품으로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왔다. 하지만 사극 팬들에게 그녀는 여전히 백일의 낭군님의 홍심으로 기억된다. 은애하는 도적님아는 그 이미지를 뛰어넘어 새로운 대표작을 만들 기회다. 초반 반응은 긍정적이다. 시청자들은 남지현의 연기에 만족하고 있고 문상, 문상민과의 케미도 좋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넷플릭스에서의 인기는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까지 보여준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다. 중반 이후 스토리 전개가 어떻게 이어지느냐에 따라 이 드라마의 운명이 결정될 것이다. 케이비에스는 오랜 역사를 가진 공영방송이다. 한국 드라마 역사에서 차지하는 위상도 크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의 부진은 심각한 수준이다. 주말극 부활은 단순히 한 시간대의 문제가 아니라 케이비에스 전체의 경쟁력과 직결된 문제다. 은애하는 도적님아가 그 물꼬를 틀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여러분은 은애하는 도적님아가 케이비에스 주말극을 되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남지현과 문상, 문상민의 케미스트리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이 드라마가 백일의 낭군님처럼 신드롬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한국 드라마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드라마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